안녕하세요. 카지노 러버입니다. 여러분, 이루고 싶은 꿈이 있으신가요? 저도 한때 도박 중독으로 인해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매일 잃어버린 돈과 실패에 집착하며 미래를 생각할 여유조차 없었죠. 그러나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살 수는 없다는 것을요. 그때부터 현실적으로 달성할 수 있는 목표를 하나씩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도박으로 생긴 빚을 모두 갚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불가능해 보였지만 하루하루 작은 변화를 실천하며 결국 원금을 회복하고 빚을 청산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빚을 갚고 나니 더 큰 욕심이 생기더군요. 이제는 단순히 빚을 갚는 것을 넘어 도박에 지배당하지 않는 삶을 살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목표는 단도박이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도박의 유혹은 생각보다 더 강력했죠. 그래서 저는 생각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도박을 도박으로 보지 않고 단순한 취미로 즐기기로 한 겁니다. 적은 금액과 짧은 시간만 투자하며 가끔씩만 베팅하자고 마음먹었더니 점차 도박에 대한 집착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생활의 균형을 되찾으니 더 이상 도박이 제 삶을 지배하지 않게 되었죠. 도박 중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전략이 도움될 수 있습니다. 첫째, 도박의 폐해를 자각하고 현실을 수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박으로 인한 상실과 고통을 인식하고 도박에 대한 환상을 깨뜨려야 합니다. 둘째, 도박을 유발하는 감정적 고통과 트리거를 파악하고 이러한 상황을 피하거나 대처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셋째, 도박을 대체할 수 있는 건강한 활동을 찾아야 합니다. 운동, 취미, 사회적 활동 등을 통해 도박에 대한 욕구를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도박 중독 전문 상담센터나 지원 그룹에 참여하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지내다 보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처럼 도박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도 이 경험을 나누면 좋겠다는 생각이요. 그래서 시작한 것이 바로 이 유튜브 채널입니다. 제 세 번째 목표는 이 채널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서 도박 중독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단도박에 성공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 채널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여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제 최종 목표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도박으로 힘들다면 작은 목표부터 세워보세요. 빚을 갚고 원금을 회복하고 도박을 멈추고 이렇게 한 단계씩 나아가다 보면 어느새 더 나은 삶을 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좋아요와 댓글 한 줄 부탁드립니다. 그 작은 응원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제 세 번째 꿈을 꼭 이룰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함께 이겨냅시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카지노 러버였습니다.